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 라면 top 오. 자, 오 위부터 공개합니다.
오, 바로 공개야?
육개장 사발면입니다. 요 순위는 참고로 판매량이 아닌 매출액 기준입니다.
우!
근데 이거 저번에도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했을 때도 오 위가 육개장이었는데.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top 오에 약간 순위 변동이 있었습니다.
어, 있어요?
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일 년 만에?
네. 근데 top 오 중에 유일한 컵라면이에요, 또.
육 등 할 줄 알았더만.
육개장이라? <laughs> 뭐 오징어 짬뽕이 오 위냐 그러면?
삼양라면은 삼 위인가?
그럼 일 위는 일본 라면이냐?
그리고 커피포트 좀 사래. <laughs>
아, 참고로 커피포트가 조그만 게 있는데 그 너무 양이 적어가지고 세 개를 커버하기에 좀 무리가 있습니다.
아, 이것도 이 냄비만의 맛이 있다고.
냄비 감성이 또 있잖아.
아, 이거 당연히 컵라면 국자로 퍼먹어야지. 군대 안 갔다 왔네.
짜란! 야, 육개장 폼 미쳤다.
오, 이게 오 위지.
어, 자, 먹어볼까?
자, 오 위 먹어봅시다.
김치도 있습니다.
이거 떼가지고 이거 컵으로 만들어서 드시는 분.
아, 그렇게 한번 먹어볼까?
아, 그거 초딩 때 먹던 거잖아, 도윤아.
아,
야, 이, 이, 이 면발의 그 황금 비율 들어갑니다.
안녕히 가세요.
음.
음.
와.
와.
아, 이게 왜 오 위에서 더 못 올라가냐? 나 이해가 안 되네.
그러니까 이, 야, 근데 이만큼 signature taste를 갖고 있는 라면도 막 없어.
그러게.
육개장 맛이 있잖아.
아, 이건 진짜 아무도 못 따라할 것 같아.
내가 볼 땐 농심이 망하지 않는 한 이거 탑 파이브에서 안 내려갈 것 같아.
음. 어.
음.
농심도 약간 이거 뽀록으로 만든 것 같아.
<laughs> 왜?
<laughs> 어? 이런 맛을 어떻게 내는 거야?
김치도 같이.
국물.
음. 육개장은 진짜 미쳤다. 근데 난 개인적으로 육개장이 김치랑 그렇게 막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 다른 라면들에 비해서.
그래?
음.
그냥 이, 이 근본 맛 자체 즐기는 게 난 더 나은 것 같아.
사실 요거는 밖에서 이제 휴대용으로 먹기 때문에 김치랑 먹을 일도 자주 없어요.
그건 맞아.
음. 이 육개장이 이제 요즘 판매량이 이제 작년보다 좀 오른 게 이 코로나 사태가 조금 이제 잦아들면서 야외 활동이나 여행, 뭐 등산 이런 게 많아지면서 이 야외에서 이 컵라면을 육개장을 즐기는 일이 많아졌다고 해요. 기사에서 봤습니다.
어, 그래도 뭐 신라면, 컵라면 이런 거보다 훨씬 잘 나가나 보네.
그렇지.
컵라면은 예의야, 예의. 솔직히 다른 라면들이 육개장한테 예의를 갖춰야 돼.
음. 한 수 접고 들어가야지.
에이?
당연하지.
제가 약간 복선을 좀 드리자면 top 오 중에 농심이 세 개입니다.
아, 역시 라면 강자.
와, 폼 미쳤네.
농심 폼 미쳤다. 네, 네.
근데 저는 너무 아재 같아요.
신조어 너무 계속 따라하는 것 같아?
아, 왜 신조어도 아니에요 하고 왜 자꾸 하세요 그거.
어. 아, 그 많이 쓰긴 하는데 너무 의도적으로 너무 많이 해.
음.
그러니까 <laughs> 진짜.
아재 폼 미쳤다.
폼 클렌징도 있어.
<laughs> 맞아. 모모 폼 클렌징 그래. <laughs> 뒤에 많은 라면들이 있으니까 국물은 다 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배부를까봐?
절제하는 자세. 그리고 다른 라면도 이제 공정하게 봐야 되기 때문에 배부른 상태에서 먹으면 또 안 됩니다.
그건 맞아.
어.
야, 오이폼 미쳤다.
어, 형 젓가락질 면 먹을 때도 꽤 하네. 그래도 이제 젓가락질 폼 미쳤다.
다 연습 중, 연습 중.
<laughs> 이거 하려고 칭찬해 준 거였어. <laughs>
아, 근데 육개장이 젓가락질하기 좀 편해, 면 자체가.
어, 그런 것 같아요.
가벼워.
어.
가볍고 약간 표면이 미끌미끌하지 않고 약간 까칠해.
아, 잘 잡혀.
이게 로우해, 로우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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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라면부터는 봉지라면이잖아요.
그렇죠. 바로 봉지라면 체제로 들어가겠습니다.
끓여줘.
네. 자, 사 위입니다. 진라면 매운맛.
와.
와, 진라면 폼 떨어졌다.
와, 거꾸로 들었어, 심지어.
와, 추락하는 모양새야.
와.
이게 근데 판매량이 아니라 그 매출액이기 때문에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근데 진라면이 뭐, 뭐 다른 라면보다 더 싸거나 그런가요?
어, 그런 건 아닌데 진라면 자체가 소비량이 줄은 건가?
응.
그래도 오 위 안에 계속 드는 게 어디야.
그래. 요것, 요것도 근본이잖아 진짜.
근본이잖아. 혹시 진라면 순한 맛은 제가 볼 때 삼십이 바뀔 것 같아요.
<laughs> 순한 맛은 거의 안 먹죠.
그거는, 그거는 단종시켜도 됩니다.
<laughs> 에이, 그 매니아들 있어.
와, 무슨 소리야.
매니아들.
진순 매니아 엄청 많아.
아, 팔팔 끓는다. 야, 가스레인지 폼 미쳤다.
이 진라면 확실히 면발이 좀 두꺼워. 그치?
그러게요.
음, 확실히.
자, 사 위 진매 한번 드셔보시죠.
진매, 진매.
네.
오, 아까랑 확연히 다르구만. 자, 사 위 가볼게요.
자, 사 위 진매.
전 우리 장모님 사위.
어허. 충사위.
음,
음.
맛있긴 하네. 근데 확실히 <clears throat> 육개장 먹고 바로 먹으니까 불을 라면 먹는 느낌이다.
음.
진매가 원래 이랬나?
아, 왜? 별로예요?
내가 알던 그 진매가 아닌 것 같아.
아, 쇠고기 국물 베이스죠? 저는 사실 신라면 팔아서 신라면을 그렇게 즐겨 먹진 않습니다.
나는 진라면 부셔 먹을 때 좋아해.
음.
진라면이 살짝 눅눅하거든?
아, 살짝 그런 느낌 있지.
느낌이? 부셔 먹으면 약간 눅눅해, 딴 거보다.
음.
면도 눅눅한 것 같아, 나 지금.
아, 그래?
음.
어.
근데 그 질감이 좀 난 좋아.
음.
부셔 먹을 때.
알지, 알지.
내가 꿀, 꿀 하나 알려줄까?
뭐야?
진라면 매운맛 컵라면도 맛있어.
아, 그래?
음.
음, 그 면이 약간, 약간 납작해. 약간 무슨 면이라 그래야 되나?
약간 납작한 면.
약간 납작한 면이야.
어.
되게 맛있어. 컵라면도 맛있는 것 같다, 난.
저는 근데 컵라면은 좀 면발이 얇은 걸 선호합니다. 끓여 먹는 게 아니다 보니까 두꺼운 면을 먹으면 약간 좀, 좀 거북한 느낌 좀 있더라고요, 저는.
음,
그래서 사 위 진라면 매운맛?
네, 끝났습니다.
이건 그냥 근본적인 맛이었다.
맞아.
어, 오리지널이었어, 오리지널.
어. 뭐 깔 것도 없었고, 뭐, 뭐 그렇게 칭찬할 것도 없었고, 그냥
음, 맞아.
이 정도면 까방권이 있어, 진라면 정도면.
일반적인. 예.
삼 위 갑시다.
음. 자, 삼 위입니다.
폭풍의 주역 안성탕면.
오, 뭐야. 야, 안성탕면이야?
야, 진짜 진짜 폼 미친 건 이 안성탕면이었어요.
이것도 되게 오래된 라면이야. 그만 좀 하세요.
이게 <laughs> 탑 파이브 안에 들 거라고 상상을 못했는데
어, 안성탕면?
어.
안성탕면이 들었습니다. 일단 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먹은 지 엄청 오래됐다, 이건.
나도 이건 안 먹은 지 되게 오래됐어.
안성탕면은 참고로 건더기 수프가 없습니다.
맞아요.
이 안에 같이 들어있어. 약간 뭐 그냥 꺼무티티한 거.
음. 이게 면발이 조금 더 얇은 느낌이었는데?
어, 좀 얇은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가볍고 얇어.
안성맞춤이다?
내 입에 안성맞춤 안성탕면.
오, 야, 국물 색부터 완전 다르네.
아, 그러게.
아, 나 <clears throat> 안성탕면이 그 남자한테 안 좋다는 말이 있습니다.
왜?
이거 먹으면 안성.
아, 궁금하다. 나 안성탕면 맛을 좀 제대로 음미해볼게 한번.
구수한 그 된장 베이스가 있어.
어, 면발 확실히 좀 얇네.
얇지?
음.
요것만 먹어봐요.
이거 건더기는 약간 뭐 미역 같은 거밖에 안 들었네?
어.
고춧가루도 좀 있고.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음. 구수합니다.
아, 그러네. 약간 좀 구수하네, 국물이.
안성탕면의 놀라운 사실. 전국 지역별로 나눴을 때 모든 지역이 다 신라면이 일 위였어요.
아, 스포, 스포.
아, 아, 지역별로, 지역별로 했을 때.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뭐 다른, 다른 게 일 위일 수도 있잖아.
아,
<laughs>
어. 근데 유일하게 경남 지역에서 이 안성탕면이 일 위였습니다.
오, 그것도 좀 신기하네.
왜?
농심 측의 말을 빌리면 경남 지역에서는 그 콩을 이용한 요리가 발달했는데, 예, 그래서 이 된장 베이스를 경남 사람들이 굉장히 선호한다.
된장 같은 거.
이런 말이 있었어요.
아, 된배를.
음.
신기하다. 어떻게 딱 그 지역에서만 그러냐?
그니까. 그리고 경북 경남이 나뉘었어.
그니까.
같은 경상도끼리도 경북에서는 신라면 일 위였던 반면에 경남만 안성탕면이었다.
야, 이거 약간 좀, 뭐 총선 같기도 하고요.
어, 그러게요.
<laughs> 야, 어.
부동층이 있나 봐요. 근데 뭐 어차피 다 농심 거잖아요.
그렇지.
농심 입장에선 뭐 안 좋은 건 아니죠.
진라면에 비해서 면발도 좀 쫄깃쫄깃한 것 같아. 입 안에 좀 더 잘 달라붙는 느낌?
음. 이게 좀 면이 살짝 얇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딱히 자극적일 건 없는데 되게 구수한 느낌이 있죠?
난 개인적으로 내 라면은 일단 좀 매콤하고 좀 짜고 좀 그래야 된다고 봐.
음. 음.
그러니까 이 구수한 향도 좋은데 약간 라면의 근본의 맛과는 조금 괴리감이 있지 않나.
음.
엄청 담백하진 않아, 또.
맞아, 맞아.
맞아. 또 엄청 담백하면 경남 사람들이 또 안 먹죠. 또 남부 지역의 특성상 또 짜게 먹는 특성이 좀 있기 때문에 너무 담백하면 또 안 먹을 거예요, 아마.
음,
이게 확실히 라면은 판매량 뭐 이런 게 의미가 없는 게 취향을 타.
음.
음,
맞아, 맞아.
나는 뭐 가끔 찾아 먹는 게 틈새 라면.
어, 매콤한 거 땡길 때.
어.
매운 거, 완전 매운 거.
나도, 나도.
그런 거 아니면 그냥 기본은 그냥 신라면.
음, 주로 신라면, 진라면에서 갈리죠. 같은 시장에서. 음.
보통.
어, 구수하긴 하다 국물.
음.
근데 이제 이렇게 구수한 라면들은 수험생이 먹으면 안 됩니다.
아, 그렇지.
납니다.
큰일 나요 진짜.
고소합니다, 그러다가.
네.
예.
자, 그럼 바로 대망 이 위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갑니다.
투토?
예.
짜라짜라짜짜짜짜짜짜 파게티. 넌, 넌 내가 인정한다.
짜파게티입니다. 아,
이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 국물 없는 라면계에서는 거의 신라면과 같은 존재죠?
그렇죠.
넘사벽.
이거는 뭐 짜장라면에서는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근본이라고 할 수 있죠. 저는 참고로 그 물을 조금 넣고 증발시키는 전법을 좀 쓰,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증발전법.
네, 물 버리는 것도 귀찮고.
짠짠. 어, 냄새 죽인다.
죽인다.
이게 짜장면 스파게티죠?
예, 그렇죠.
이게 사실상 올리브유는 별로 안 들어가 있다고 하던데.
아, 그래?
어허.
그냥 생 올리브유 아니었어? 아, 올리브 향만 낸 거구나.
그 나무위키엔 그래. 한 일 퍼센트 들어갔다고 나와 있던데.
어,
올리브 조미유네 이름이.
올리브 마니유가 아니고 올리브 쪼미유였네. 그러니까 저렇게 들어있지. 올리브 쪼미유.
좀.
이야, 요게 들어가야 근데 맛이 좀 살아나긴 해, 확실히. 야, 잘 됐다, 잘 됐다. 야, 먹자.
오케이, 오케이.
야, 짜파게티는 제가 직접 사 먹는 몇 안 되는 라면 중에 하나입니다.
어.
<laughs> 엄청 대단한 거네요.
<laughs> 내가
<laughs>
아, 뭐 형이 직접 뭐 대단한 거예요?
내가 직접 사 먹는다니까? 나 김경원이?
우후.
아, 국물 먹다가 이걸로 전환 좋다.
아, 좋다.
짜파게티는 사실 김치죠.
김치죠.
김치가 가장 잘 어울리는 게 짜파게티 같아, 나.
음.
음.
음. 야. 저는 이 짜파게티가 수많은 라면을 제치고 이 위를 한 이유를 좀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국물 라면들은 일 위가 있건 이 위가 있건 시장이 좀 나뉠 수밖에 없어. 이 짜장라면에서만큼은 이제 확고한 자리를 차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라면 통틀어서 이 위를 차지할 수 있지 않았나.
음.
아, 그러니까 그 업계에서는 압도적이기 때문에.
예.
근데 이 짜장라면계에도 수많은 도전자들이 있었습니다.
음.
뭐 짜짜로니, 짜왕, 뭐 진짜 짜장면.
최근에 뭐 짜슐랭?
아, 뭐죠.
음.
근데 아무리 해도 상대가 안 돼.
야, 이미 늦었어.
이건 마스터피스야 이미.
아니, 출발이 너무 늦었어.
근데 아니 그것도 있는데 또 하나 뭔 줄 알아? 이 맛을 못 따라와. 그게 제일 근본적인 원인이야.
그니까.
짜파게티의 맛을 따라오는 짜장라면이 없어.
전 감히 이렇게 비유하겠습니다. 짜파게티는 태양이다. 그리고 다른 짜장라면들 태양계에 속하는 그냥 행성일 뿐이다. 태양의 지위는 확고합니다.
끝났어요.
네.
근데 또 나무위키에 보니까 짜파게티도 후속작 많이 나왔었더라고.
네. 음, 왜 웃어요 갑자기?
<laughs> 왜 나무 이렇게 조사를 많이 해?
<laughs> 아니 뭐 리서치나 뉴스 기자 아니고 나무 위키로 계속 말씀하시네.
내가 하는 거잖아.
야, 대학 과제에서 출처 나무위키로 하는 것 같아, 뭔가.
아, 근데 나무위키가 이런 면에서는 좀 신빙성
내가 하는 거야, 그거. 맞아.
맞아.
있어.
근데 진짜 호사가야, 나무위키가. 뭐 어디 사전이나 이런 데도 안 나오는 게 다 나와 있어.
<laughs> 맞아.
근데 이게 이가 막 진짜 막 뭐 짜파게티 제품에 대한 거 이런 거는 좀 진지해.
음, 음, 맞아.
맞아. 그 매니아들이 쓰자 쓸 거 아니야.
디테일이 있어. 어.
음.
그래서 보니 거기 보니까 카레게티 이런 것도 있었고 오파게티 이런 것도 있었더라고.
음. 아.
오파?
파게티.
오징어.
그 제가 만들었던 족파게티도 있었습니다.
<laughs> 좀 다양하게 있었는데 바로 사라졌나 봐.
<laughs> 이 맛을 근데 사실 구현하기가 쉽지가 않긴 해요.
짜파게티는 웬만하면 건들지 말자.
음.
제가 예의를 갖춘 라면이 몇 없어요. 예를 갖춘다고, 내가.
삼대장 김경원이 예의를 갖춘다.
내가.
천마초 짱 출신 김경원이?
음. 그리고 내가 꿀팁 하나 또 알려줄게. 짜파게티 부셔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아, 그래? 나 부셔먹진 않아.
은근 맛있어.
은근 맛있어 그것도.
음, 이 짜파게티 레시피는 국가 기밀로서 유지해야 되는 정도야, 진짜.
아, 근데 이 레시피 그대로 또 나와도 이 맛이 안 날 것 같아.
그렇지.
이 패키지 안에 있어야 돼.
느낌이란 것도 중요하니까.
짜파게티는.
맞아.
어.
약간 그 어, 똥, 똥파리색 거기 봉지에 있는
그 약간 좀 똥파리색 <laughs> 봉지.
이, 이, 이거, 이거, 이거
그 폰트로.
어, 그렇지.
있잖아. 이거. 이 패키지 안에 있어야 돼.
그렇지, 무조건이지. 자, 그러면 바로 일 위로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갑시다.
네, 일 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라면!
네, 손흥민 선수 화이팅입니다.
신라면 일 위입니다.
말해 뭐해지, 말해 뭐해.
이름부터 신이잖아.
음, 신라면 칭찬해줄 거는 요거. 이 면이 둥글다는 거.
음, 냄비에 똑똑 들어가게.
그치.
냄비가 다 둥글잖아요, 사실.
지구도 둥근데, 그치?
네, 요거 하나는 칭찬해줄 만합니다. 모두가 라면은 네모나다고 할 때 이 농심 신라면만은 라면이 둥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갓이 됐습니다.
어우, 매운 냄새나.
근데 신라면이 매운 냄새가 확 올라오긴 한다, 확실히.
음, 확실히 올라와.
이 니값 하네.
이제 뭔가 라면 냄새가 나네.
야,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와, 난 진짜 솔직히 말해도 돼? 이제야 라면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아, 이제야 좀 뭔가 이게 매콤 칼칼한 냄새가 확 올라오긴 한다.
그치.
이게 부동의 일 위 신라면인가?
가스라이팅 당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일 위한테?
순위, 순위에?
어.
야, 근데 이 정도면 난 가스라이팅 당할래.
사람들이 많이 먹어서 일 위를 하는 게 아니고 일 위니까 사람들이 많이 먹는다?
그럴 수도 있어.
약간 인과관계가 바뀌었을 수도 있어, 진짜.
맞아.
근데 그런 거였으면 그렇지.
뽀록 난다?
항상 거품은 어, 거치기 마련이야.
음, 거치기 마련이죠. 예.
오우씨.
음.
음, 그치. 최소 이 정도는 맵게 돼야 돼.
아, 얼큰하다.
지금까지 라면들에서 그 부족했던 게 뭔지 깨달았다.
음.
이 얼큰함. 라면은 좀 매워야 돼. 그럼에도 부담스럽게 맵진 않아. 일반인들이 먹기에도.
음.
맛있다, 맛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매출액이나 판매량이 높은 이유가 대한민국 분식집에서 주로 신라면을 많이 사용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음.
분식집 라면 맛이 뭐야?
아, 우리나라에서 그 택시가 다 소나타기 때문에 소나타가 많이 팔리는 것처럼 분식점에서 좀 이렇게 많이 신라면을 사용해서 신라면이 매출액이 높은 게 아닌가. 확실히 목에 이 따끔한 얼큰함이 남는다 이건.
이게 없으면 허전해.
음.
이게 훨씬 맵다.
어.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아, 화끈해.
음. 맞지? 혀나 이제 목구멍이 좀.
먹으면 화끈하다 훨씬. 근데 또 사실 매운 라면 많잖아요.
음.
열라면도 그렇고 뭐 틈새도 그렇고.
음.
그런데 그런 것들은 또 못 올라온 이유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음. 그래도 진라면이 하나쯤은 일 위 하는 지역이 있을 만한데, 맞지?
그치. 그것도 그것도 신기해. 근데 저는 이제 오에서 일 위까지 먹어보니까 저는 아무래도 육개장에 한 표를 더 던져주고 싶어요.
아, 너는 컵라면 파구나, 살짝.
아니, 컵라면 파라기보다는 컵라면이기에 더 점수를 주는 거야.
어. 음. 컵라면인데도 불구하고.
어, 컵라면인데 지금 끓인 라면들이랑 이렇게 대등하다?
하긴.
그거는 진짜 어마무시한 것 같아.
음.
대단하지 않아?
그니까.
끓이지도 않고 그냥 끓은 물만 부은 거잖아.
육개장인지.
근데 시그니처도 있고 맛도 이 정도 한, 하니까.
음.
저는 이 매출액 순위 어느 정도는 공감합니다만 결국엔 다 취향에 따라서
음.
그건 맞아.
이걸 따라갈 필요가 없다.
그건 맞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 김경원이 직접 사 먹는 라면 세 개 정도 있습니다.
음.
네 개. 그렇지. 신라면, 불닭볶음면, 비빔면, 짜파게티, 틈새라면,
비빔면, 짜파게티. 음. 다섯 개네.
다섯 개인데?
이렇게 총 다섯 개.
탑 파이브네.
되게, 음.
이게 제 탑 파이브예요.
그냥 세상에 무수히 많은 라면이 존재하죠. 아.
누군가는 사리곰탕을 좋아하겠고 누군가는 튀김우동을 좋아하겠고 각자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겁니다.
음. 네.
맞아.
자신이 먹는 라면이 마이너라고 해가지고 뭐 기죽을 필요도 없고 그냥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맞아.
자기 입맛에 맞는 걸로.
맞아.
어. 마이너인 그 라면이 당신에겐 메이저입니다.
네, 마이너라면 입에 많이 넣어. 자, 그래서 오늘 대한민국 전국 라면 탑 파이브 먹어봤습니다.
네.
예.
예상 가능했던 것들도 있고 예상을 벗어난 것들도 있었는데 뭐, 예, 굉장히 재밌는 콘텐츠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또 지역성도 좀 더 뛰, 뛰는 것도 있었고.
예, 저희만 재밌었나요?
음.
<laughs> 아무튼 <laughs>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별로 재미없었어요.
감사합니다.
맞다봉.